하야크!
오, 저기 싸운다, 싸운다. 다, 다 녹화됐어.
멍들었어, 멍들었어.
오, 소. 이거 먹어, 이런 거 먹을래.
이거, 이거 초생강 같아.
아, 생강.
우리 자, 장어 먹을 때.
아, 어, 맛있는데.
그거 같아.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코다. 와. 오, 스고이, 스고이.
이거 괜찮은데?
응?
잘 골랐는데?
스고이. 어, 괜찮은데?
응.
오, 미소된장국.
김치, 김치 나온 건가?
오, 김치도 같이 나왔어.
아니, 제가 여기 김치 두 개, 저기 하나 달라고
저 와로바시는 어디지? 와로바시.
와라바, 와라바시.
와로바시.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와로바시.
고맙습니다.
괜찮다.
어, 어, 고맙습니다.
있어.
와.
찍을게요.
예. 오늘 계란이 껍질이 두껍다.
어, 내 거다. 짜잔.
양
짜잔.
되게 잘 나와 여기.
일본의 김밥 천국이래. 김밥 천국. 저희 둘은 술이 들겠어.
음.
술이 들겠어.
둘을 찍어야겠구만.
아 진짜 진짜 술이 술이 하나도 안 깬 것 같아. 어제 먹은 먹은 거에서 취한 데에서 필름 끊긴 다음에 그대로 다시 취한 상태예요.
네. 우리가 봐도 안 깬 것 같아 지금.
자유하고 다음 여행도 함께해요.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엔 없는 거.
다음 여행은 나 이렇게 안 할 거야.
그치. 너무 고생했어.
응, 너 진짜 고생했어.
진짜. 응.
그때는 명근이 형한테 다 시키는 걸로.
어. 아니 나도 살 거야.
아, 아, 그래.
또
하야크, 하야크.
오이시. 바가로.
빠가는 너야.
아, 명근이 형 빨리 다시. 아, 그만 떠들지.
진상이 여기 나타났다. 진상이 나타났다. 진상. 장진상. <laughs> 별명 하나 더 생겼네. 장진상.
줄줄 잭슨.
장진상.
네, 오늘도 저희 여행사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베르 운전. 베르 여행사.
기장이야?
응.
하얗게. 여러분의 마지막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바보 아니다. 아이고.
한번 마지막으로 해줘. 오리지널 사운드.
됐거든.
한번 해봐.
됐거든.
바보야.
에이 바보야. 에이 바보.
어.
어, 뭐 계속 울려?
알람.
열 시. 아, 교회 가야 될 시간이라구나.
알람 소리.
교회 가면 줄줄 나올 텐데.
오, <laughs> 그렇지. 아주 성령의 은혜가 줄줄줄줄.
아, 나 이번 여행 너무 힘든데. 나 오늘 완전 꿀잠 잘 것 같지 않아?
그지.
어, 너무 좋다. 역시 집이야. 이러면서.
어, 너 선글라스 갖고 왔네?
내가 이랬잖아, 카메라 가방에.
얘도 봐봐, 아니다.
어,
선글라스를 집에 가는 날 쓰는 거 봤지?
어, 역시.
아, 나 집에 갈 때 제일 행복해 지금. 표정 봐. 애가 해마애가 집에 간다니까.
살아났어. 얘도 바보 아니다.
밥은 너다.
어, 여기 여기야?
여기 뭐?
근데 문을 열었어? 열었나 보다.
푸드웨이인데?
불 켜있어.
우리 또 뭐 먹으러 왔어?
저기는 돈키호테고
응.
음.
여기는 뭐 푸드웨이 마트니까 아마 다
오, 되게 큰데?
이 저거 채소 막 있고 그러더라고.
푸드 먹는데 먹는데.
아침에 여기로 아
응, 와, 왔다 가셨어요?
Anytime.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에 오늘은 오늘은 못 가고 자느라 바빠가지고.
아침에 아침에 하다.
열어?
한번 조금만 저기는 뭔가 생각하면
예. 네.
나 바보 아니다.
여기 뭐, 뭐 있는지 보시죠. 저기는 저기는 빠친코예요.
응. 안 됐고?
응.
어? 한번 남은 건 한번 해봐. 어.
올인.
앵꼬 앵꼬 앵꼬.
<laughs> 앵꼬. 뭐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어, 고구마 냄새 나는데.
야, 고구마.
고구마 마녀. 여기 있다, 고구마 마녀.
고, 고구마 냄새가 나서 왔는데
아니 이게 이게
고구마 마녀?
아, 여기 계셨네.
이 카레가 괜찮대.
이거?
오.
어.
시훈이 한번 먹여줄 거야.
음.
근데 이게 매콤한 맛이 있고 네 가지 맛이 있는데 하나도 안 맵대.
음.
아, 신라면 있다. 신라면. 한국 라면은 신라면밖에 없네.
우와. 일본 가면 치즈케이크를 꼭 사는.
아, 진짜로?
어, 그래서 원장님이 치즈케이크 사다 주셨어.
치즈케이크. 아, 그, 그
근데 이게 이게 괜찮을까? 한국까지?
아이스팩에 해가지고, 어, 우리 그래서 원장님 일본 갔다 오실 때 우리 하나씩 이거 사다 주셨어.
아이스팩에 담아줘?
와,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샀는데. 인스타에서.
네코 푸딩. 네코 푸딩 어딨어?
이건 것 같아요.
어? 냉동으로 돼 있나?
이게 녹으면 이게 이게 푸딩이 와 이렇게.
우리 애, 우리 딸내미가 푸딩 사달랬단 말이야. 푸딩 하나 일단 사고 얘를 냉동. 얘가 얘잖아. 술을 찾고 있는 장진상 씨.
돈이 오이시 데스.
어, 나 이거 나도 하나 살까?
없어.
없어?
<laughs> 없어.
다 샀어?
얻어서.
클리어야?
돈이 오이시 데스.
보리소주 클리어.
한국 상품 코너.
여기 한국 사람, 어?
어.
그러네. 와, 한국 사람 코너가 따로 있네. 김치찌개, 오, 모구모구. 오, 우리 딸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 불닭볶음면 있네. 그게 다 있네. 어, 비빔면도 있고 다 있다, 야.
그러니까 신라면 이런 거 사가지고 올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진라면. 그치. 야, 만 원이야, 근데. 비싸다.
얘는 수입품이잖아.
어, 하나에 이천이백 원이야.
사료.
사료.
고양이 사료.
그냥.
<laughs> 아까 얼마나 웃긴 줄 알아?
왜?
어? 어디서 고구마 냄새 난다. 고구마 냄새 난다. 그랬더니 네가 그 앞에 앉아있는 거야. 어? 고구마다. <laughs>
출구가 어디 있어?
여기 왼쪽에 있어. 제가 놓을게요.
난 할 줄 몰라.
집이야?
밥집이야. 기름밥, 기름집.
차밥집. 차밥집. 사만 원.
노래 잘한다.
훌륭해, 훌륭해. 장가 가겠어. 일본 사람이랑 결혼해도 되겠어.
일단 이제 공항으로 찍으면 되죠.
네.
공항이?
꼭 바보 바보 하는 거 같잖아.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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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아, 아니다.
아, 오케이. 응, 응.
너무 좋아한다 너.
길로 가던데.
아니.
이 노래만 나오면 너 웃을 것이야.
바보 바보. 어떻게
좌회전입니다.
여서
지들의 이건 노래가
그 다음에
여서
좋은데 이렇게 웃으면 안 돼?
유턴입니다. 운전 잘해. <laughs> 잘하자마자 아주 그냥 바로 와이파이 키시네.
아, 그냥 와이프.
아, 오늘 권상 수고 많았어요 아주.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큰 거 먹어, 큰 거. 음, 큽니다. 어.
음.
음, 맛있어.
경, 경. 잘가, 잘가. 내년에 오겠다. 하늘도 맑아.
기타큐슈 이박 삼일. 짧았지만 마음 깊이 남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제이슨, 스카, 고마, 베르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특별했어요. 웃음과 추억이 가득했던 이번 여행, 오래도록 기억될 거예요. 다음엔 우리 패밀리 모두 함께 또 다른 추억을 만들길 바라며 이 여행의 마무리를 전합니다.
시작되는 이 느낌 놓치지 말아줘. 라라라라라라 너와 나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파도 위를 걸어 푸른 하늘 아래 웃음이 번져. 세상은 지금 우리를 비춰. 라라라라라라 바람 따라 불러 라라라라라라 멀리 번져가 지금 이 순간이 영화처럼. 라라라 라라라 시간이 흘러도 오늘을 기억해. 햇살에 담긴 우리 이야기. 걱정은 잠시 잊어버려도 돼. 지금이 가장 빛나니까.
손을 잡고 달려가 끝없는 길 위에 서서 눈부신 여름의 끝에서 우리 다시 노래해. 랄랄랄랄랄라 너와 나의 하늘, 랄랄라랄랄라 꿈을 안고 달려요. 투명한 바람이 속삭이듯이 랄라 영원히 라랄라.
계속 떠들고.
분위기 사료.
곤양이 살을 먹는 거야. 살이 안 됐잖아.
오, 잘 나온다, 잘 나와, 잘 나온다 이게.
알 찍어야지.
그 얼린 거 얼린 거 먹었어요?
알 찍어야지. 살을 먹고 있는데.
아니요.
뭐 저런 데다 있어. 아우, 아우, 진짜.
경은이라고 얼린 거 먹었어요?